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이번 12월 4일부터 7일까지 2차 테스트 서버가 다시 한번 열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서버의 안정화 테스트를 위해서 다시 한번 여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중에 사막맵과 이제 여러가지 컨텐츠 추가를 위해서 3차 테스트 서버가 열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버워치도 다음 주 화요일이면 아마 겨울 이벤트 관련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포트나이트도 12월 7일 날 새로운 컨텐츠 추가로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3차 테스트 서버에 추가될 사막맵에서 나올 신규 차량인 픽업 트럭의 추가에 대한 소식입니다. 현재 쓰이는 맵인 에란겔에서는 오토바이, 버기, UAZ 그리고 다시아가 있지만 사막맵에서는 이제 하이즈에서 볼 수 있었던 픽업 트럭이 새로 생긴다고 하네요. 차량 속도는 아마 UAZ 정도로 될 것으로 보이고 아마 트럭 뒷칸에 여러 플레이어들을 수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권총칸에 쓸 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 소드오프 샷건이 새로 생겼는데요. 마치 더블 배럴 샷건의 총구를 반틈 잘라낸 듯한 디자인으로서 아마 기존 샷건들에 비해 데미지나 탄속, 집탄율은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되나 그래도 쓸만한 보조칸 총이 새로 생긴다는 소식은 반갑네요. 하지만 P18C 자동권총이 업데이트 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아, 이 총은 사기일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많이 했지만 사실상 지금은 거의 쓰이지 않듯이 초반 이후에는 쓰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나와봐야 성능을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신규 차량을 3개를 추가를 시킨다고 했었는데 이전에 공개되었었던 폭스바겐 미니버스와 이번 공개된 픽업트럭 그리고 인게임 모델링이 유출이 된 제트스키가 개발진들이 말한 3개의 차량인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총기는 2차 테스트 서버 때 공개된 DP28과 AUG 총기 그리고 이번에 공개된 소드오프 샷건이 있고 마지막으로 공개될 사막맵이 기대가 많이 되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